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십칠 회 반기문 마라톤 대회가 오는 사월 삼십일 음성종합운동장에서 사 년 만에 개최됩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도시, 상상이 현실이 되는 상상대로 음성에서 열리는 이번 마라톤 대회는 음성종합운동장에서 출발해 감우재를 넘어 사정리 저수지와 금왕읍 시가지를 통과하고 생극면 오생리에서 반환해 음성종합운동장으로 돌아오는 사만 이천백구십오 킬로미터의 공인된 코스입니다. 봄날 햇살을 담은 수변도로와 가로수길, 꽃길 등 음성의 아름다운 사월의 도로를 만끽하며 달릴 수 있는 이번 대회는 거리에 따라 풀, 하프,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의 네 개 코스로 진행됩니다. 한편 풀코스와 하프코스는 사 인 일 조의 단체 대항전이 있어 가족, 친구, 모임, 동호인 클럽 등 지인들과 함께 어울려 기록을 세울 수 있는 재미가 있으며 또 대회 당일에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부부가 참석해 참가자들을 응원할 예정입니다. 음성군 체육회 민선 일 기 최종봉 회장의 이임식과 민선 이 기 김기창 회장의 취임식이 지난 이십삼 일 음성문화예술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취임식에는 각급 주요 기관사회단체장과 군체육회 임원, 종목별 협회장, 읍면체육회장 등 체육 관계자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취임한 김기창 신임 회장은 그동안 체육회를 이끌어주신 최종봉 회장님께 감사드리며 민선 이 기에는 오로지 음성군 체육발전을 위해 힘쓰겠다며 음성군민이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최종봉 이임 회장도 김기창 신임 체육회장의 취임을 축하드리고 지난 삼 년간 함께해온 체육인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며 민선 일 기 체육회를 법정 법인화로 조기 안정시켰고 체육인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성원으로 음성군 체육이 발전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취임한 김기창 민선 이 기 회장은 취임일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 정기총회 전날까지 사 년간 음성군 체육회를 이끌게 됩니다.
음성군 맹동면 군자리 일원에 오십억 원을 들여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치유의 숲을 조성합니다. 충북 혁신도시 인근의 맹동저수지와 함박산 일대 육십 헥타르 산림에 조성될 예정인 맹동 치유의 숲은 인체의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 증진을 목적으로 산림의 다양한 환경 요소를 활용할 수 있도록 꾸며질 예정입니다. 맹동 치유의 숲은 현재 소규모 환경 영향평가 등 인허가를 거쳐 지난해 말 실시 설계를 완료했으며 올해 이월 사업 발주와 착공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사 년 말에 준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천혜의 자연경관과 청정의 수변 환경을 가진 맹동저수지 주변을 활용해 산림을 통한 치유의 기회를 제공하고 명상과 힐링의 장을 넘어 숲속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어루만지는 공간으로 탈바꿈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음성군과 음성고용센터가 도내 최초로 일 경험 프로그램 협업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군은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자들에게 행정 실무를 체험할 수 있도록 수요처를 제공하고 음성고용센터에서는 일과 경험을 필요로 하는 참여자들을 적극 모집하게 됩니다. 훈련 연계형 일 경험 프로그램은 고용노동부에서 운영 중인 사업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자의 취업 가능성을 높일 수 있도록 다양한 직무에서의 일 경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사업으로 참여자 일 인당 최대 삼 개월간 참여할 수 있으며 사업비 전액 국비로 지원됩니다. 음성군이 이공삼공 음성시 건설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정부 예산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민선 팔 기 공약사업 중 정부 예산 확보 가능성이 있는 사업들의 중앙부처 대응 방안 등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정부 예산 편성 순기에 따른 대응 전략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군은 이번에 보고된 자료에 한정하지 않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부 예산안이 중앙부처에서 기획재정부로 넘어가는 오월 말까지 신성장동력 연계사업, 정주환경 개선사업 등 군민이 체감할 수 있는 양질의 신규 사업을 지속적으로 발굴해 대상 사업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교 신입생 중 음성군 장학회에서 정한 우수대학생 특별장학금 선발 조건에 충족하는 학생을 대상으로 장학증서를 수여했습니다.
우수대학생 특별장학금은 음성군 장학회에서 추진하는 명문학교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음성군 관내 고등학교를 육성하기 위해 졸업생을 대상으로 등록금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특히 올해는 특별 지원자인 기초, 한부모, 다자녀, 다문화 학생 등의 전형을 신설해 기존 성적 우수자 스물한 명 외 특별 지원자 여섯 명을 추가 선발, 총 스물일곱 명에게 장학금을 지원했습니다. 음성군이 지난 이월 이십일 각종 건설 사업에 대한 동절기 공사 중지 명령을 해제했습니다. 군은 최근 평균 기온이 상승함에 따라 동절기 기온 급강하로 부실 시공 예방을 위해 지난해 십이월 공사를 중지했던 아흔여섯 개 사업장에 대해 해제 명령을 내렸습니다. 다만 군은 일시적으로 기온이 급강하할 것을 대비해 현장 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해빙기를 맞아 공사장 주변 현장 점검을 철저히 한다는 방침입니다. 소이면 비산 삼리마을에서 금왕읍 행제 삼리마을에 썰매 오십 세트, 스케이트 삼십 세트를 기증했습니다. 소이면 비산 삼리 돌뫼마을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 겨울철에 썰매장을 운영했으나 코로나 발생으로 운영을 중단했고 마을 주민들의 고령화로 운영이 어려워졌습니다. 때마침 썰매장을 운영하고 있던 금왕읍 행제 삼리마을을 알게 돼 썰매와 스케이트 장비를 기증했습니다. 금왕읍 행제 삼리마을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 썰매장을 운영해 평일에는 오십여 명, 주말에는 백여 명 정도의 가족 단위 관광객이 방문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성군이 공무원 쉰다섯 명을 대상으로 공모사업 직원 역량 강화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이천이십삼 년 정책 방향 분석을 통해 전략적인 공모사업 추진 방향을 모색하고 직원들의 실무 역량을 배양해 다양한 공모 유형에 대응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교육은 주요 공모사업 사례와 군 공모사업 현황을 분석해 맞춤형 공모사업 대응 전략을 공유했으며 공모사업 추진을 위한 사업 계획서, 발표자료 기획 및 컨설팅을 진행해 담당자들의 실무 역량을 한층 더 강화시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음성군이 지난 이십삼 일 상황실에서 음성교육지원청과 마을학교 열네 개소 대표들이 모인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 온마을배움터 마을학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음성군과 음성교육지원청은 방과 후 돌봄과 창의체험 교육을 진행하기 위해 관내 비영리 단체를 대상으로 일, 이 차 마을학교 공모를 통해 최종 열네 개소를 선정했으며 이번 협약으로 군은 여섯 개소, 음성교육지원청은 여덟 개소의 마을학교를 운영하게 됩니다. 이 중 지역의 초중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역 특성에 맞게 맞벌이 가정, 한부모 가정, 다문화 가정 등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돌봄형 마을학교는 열한 개소, 문화예술적 감수성을 키워주기 위한 오케스트라, 합창, 연극 등을 배울 수 있는 창의체험형 마을학교 세 개소로 나뉘어 운영하게 됩니다. 음성군이 태성의료재단 제일좋은병원과 외국인 계절근로자 마약검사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외국인 계절근로자 도입은 군에서 농촌 인력난 해소를 위해 중점 추진하는 사업으로 지난해 삼 개월 체류비자에서 법무부 지침에 의거 금년에는 오 개월 체류비자로 바뀜에 따라 올해부터는 외국인 등록을 필수로 해야 하고 또한 마약 검사를 이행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외국인 근로자들의 마약 검사 비용이 부담으로 작용됐으나 태성의료재단 제일좋은병원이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검사할 수 있도록 지원해줘 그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상으로 음성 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